2020년 첫 번째 예배입니다. 오늘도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병 10년, 용병 1일. 무슨 말인가 하면 병사를 키우는 데는 10년이 걸리지만 병사를 쓰는 데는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다. 지금 만약에 이 말이 나왔으면 인권위원회에 회부될 무서운 말이긴 합니다. 그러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었대요. 양병 10년, 용병 1일. 병사를 양성하는 데에는 10년이 걸리지만 병사를 쓰는 데에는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다. 다른 말로 하면 하루의 전쟁을 위해서 10년의 병사를 양병한다 이 말입니다. 하루의 전쟁을 위해서 10년 동안 병사를 준비한다. 군인을 준비시킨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쓰기 위해서 10년을 준비한다는 말 좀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하루를 쓰기 위해서 10년을 준비할 수 있을까? 조금은 헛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테니스 경기 중에 가장 유명한 경기인 영국의 윔블던 테니스 경기는요, 전용 구장이 있는데 이 테니스장은 1년에 딱 2주간만 사용된답니다. 2주간만. 그런데 나머지 50주간은요, 뭘 하는가 하면 50주간 동안 2주간 경기가 열리는 그 2주를 위해서 잔디를 가꾸고 그 구장을 관리하면서 지낸답니다. 그러니까 50주를 준비하고 2주를 사용한답니다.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얼마나 좀 이상한 것처럼 보이냐고요. 다른 데 써도 될 터인데 아니랍니다. 오직 2주간의 경기를 위해서 50주간을 준비한답니다. 그 일을 맡은 매니저는요, 한 해 동안 꾸준히 잔디를 관리하고 구장을 관리하는 일, 그리고 2주간의 대회를 위해서 준비하는 이 모든 일에 보람을 느끼고 살아간답니다. 그가 하는 일은 준비하는 일입니다. 준비하는 일 그 자체 참으로 의미 있는 일입니다. 절대로 소홀하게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결코 낭비하는 일이 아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우리는 준비하는 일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준비하는 일에 드는 시간이나 비용, 그것을 때로는 너무나 아까워합니다. 양병 10년 하는 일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절대 아닙니다. 용병 1일 할지라도 양병 10년을 하는 것이 분명한 올바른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준비하는 일을 힘들어하거나 싫어하거나 낭비라고 생각할까요? 왜 그럴까요? 생각을 해봤더니 사람들이 대부분이요, 어떤 일을 하거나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관심이 시작하는 일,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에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주로 어디에 관심을 두는가 하면 결과에 먼저 관심을 둡니다. 무언가를 하려면 먼저 이루어질 그 결과에 대해서 미리 생각한다고요. 미리 생각한 다음 너무 이런 생각에 의한 결론을 맺어 착각을 합니다. 때로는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결과만 생각한 다음에 그 결과가 좋은 것이라고 나름대로 자기의 생각으로 좋은 결과를 맺은 다음에 시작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다 이루었다고 생각해요. 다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다 했다고 생각해요. 아직 준비도 안 했고 시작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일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이미 미리 결과를 땡겨와가지고는 아, 잘 될 거야 라는 자신의 생각 속에 빠져서는 이미 얻었다고 생각하고 이미 이루었다고 생각하고 이미 다 가졌다고 생각하면서 준비하는 일을 낭비라고 생각하고 잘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일을 올바르게 이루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5장의 말씀도 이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태복음 24장, 25장 이어지는 이 말씀은요, 인자, 즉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 다시 재림주로 이 땅에 심판하실 그때를 위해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 그때는 사람들이 아무도 모른다. 그때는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그 때를 알지 못함으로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라는 말씀을 마태복음 24장, 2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모양은 24장에 이렇게 읽다 보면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어떤 모양인가 하면 하늘에 놀라운 현상들이 나타나는 중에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다. 우리 한글 성경 표현으로 구름 타고 오신다라고 해석되어 있습니다.
나팔 소리가 크게 울리고 천사가 함께 내려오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임하실 그 길을 이렇게 맞이한다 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오실 광경에 대해서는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기대되고 은혜되는 그 모습으로 설명해주고 있는데, 모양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만 그 때는 언제인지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모양을 알 수 있으나 언제 오실런지는 알 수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오실 그때를 맞이하기 위해서 뭐 하라고요? 준비하고 있으라 말씀합니다. 마치 도둑이 집에 들어오는 것을 모르는 것처럼, 만약에 주인이 집에 도둑이 언제쯤 올 거라는 걸 알면 도둑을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습니다. 그러나 도둑이 언제 올지를 모르기에 도둑을 맞는다고요. 그것처럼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름으로 너희들은 항상 준비하라. 그리고 또한 주님이 오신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깨달아야 한다. 알아야 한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24장에 보면 무화과나무가 잎사귀를 내면 곧 여름이 오는 것 같이, 그러니까 나무에 푸릇푸릇한 잎이 열리면 계절이 바뀌어져서 새로운 계절이 오는 것이 맞는 것처럼 주님이 오실 그때를 너희들이 깨달아야 한다. 알아야 한다. 이 땅에 나타나는 모든 현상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며 너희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알고 깨닫고 믿고 뭐 해야 된다고요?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 때와 같다. 노아의 홍수 때 노아는 오랜 세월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방주만 만든 것이 아니라 아마도 자신이 방주를 만드는 이유와 하나님 주신 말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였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 아니 노아의 가족 외에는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노아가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했다고요. 알지를 못했다고요. 믿지를 못했다고요. 그래서 그들은 홍수 때에 다 멸함을 받게 되었다고요. 이것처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인지하고 깨닫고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오실 그때는 확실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잘 믿어지지 않지만, 희미하게 보이는 일이지만 주님 오실 그때는 확실하게 보게 될 터이니 그때를 어떻게 하라? 준비하며 살아라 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때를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한다는 것은 무엇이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을 오늘 우리 열처녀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며 또한 2020년 한 해, 아니 앞으로의 우리의 모든 날들의 삶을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온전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먼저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결혼 풍습은요, 신랑이 먼저 신부의 집에 들린답니다. 그리고 그 신부의 집에서 간단한 의식 또는 종교 의식을 치른 다음에 신부와 함께 신부를 도울 들러리들, 그 신부를 도울 자들을 데리고 신랑의 집에 가서 혼인잔치를 벌인답니다. 물론 때로는 신랑의 집이 너무나 멀면 신부의 집에서도 혼인잔치를 벌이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오늘 나타난 혼인잔치, 이것은 아마도 신랑의 집에서 열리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나타나진 않았지만 뭐를 보면 알 수 있는가 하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잠긴 문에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했을 때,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여러 번역본이나 또는 우리 한글 성경 중에서도 새 번역이나 현대인의 성경, 이러한 성경들에 보면 신랑이 거절했다라고 나와요. 신랑이. 그러므로 거절한 자가 신랑이므로 아마도 신랑의 집에서 결혼 예식을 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거절하는 것이 신부의 집에서 잔치를 벌였다면 신부의 아버지가 거절을 해야 될 터인데 신랑이 거절을 했으므로 신랑의 집에서 잔치를 벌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요. 그리고 유대인의 결혼은요, 혼인잔치는 보통 해가 진 다음에 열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하루의 기준은 저녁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루의 기준 시작이 언제예요? 아침. 우리는 보통 표현을 하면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어 하루가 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창세기에도 보면 날을 어떻게 세고 있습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몇째 날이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삶의 기준은 저녁에 있다고요. 저녁에. 그러므로 혼인잔치도 저녁에 주로 합니다. 그리고 신부의 들러리들이 신부의 집 문 밖에서 신랑과 신랑의 친구들을 기다리다가 그들이 오면 그들을 맞이하여 집 안으로 들어가 신부의 집에서 먼저 작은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결혼식처럼 몇 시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어느 때쯤에 온다라고 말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부의 친구들은 항상 밤이기에 그들을 맞이하고 그들을 인도할 수 있도록 등불을 준비하고, 여기서 말하는 등불을 아마도 횃불이라고 보는 거예요. 횃불. 작은 우리로 보면 이렇게 등 들고 다니는 등이 아니라 길을 밝힐 수 있는 횃불과 같은 큰 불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난 10명의 들러리들 중에서 슬기로운 5명은 등불과 기름을 준비했지만 미련한 5명은 등불만 준비합니다. 아마도 등불에 불은 붙여졌나 봐요. 그러니 등불만 준비해서 신랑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신랑이 늦게 옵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피곤하여 잠이 들었습니다. 밤중에 신랑이 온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곧 신랑을 맞이하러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등불을 다시 준비하고 정비하여 불을 붙여서 이렇게 나가려고 준비하던 중에 보니 미련한 다섯 처녀의 등불은 기름이 다 떨어져 가는 것 같아서 불이 점점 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가만히 보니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그릇에 따로 준비해서 왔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라고 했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만약에 지금 우리가 너희들에게 기름을 나누어 줬다가는 기다리는 동안이나 잔치를 하던 중에 우리 모두의 기름이 떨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 너희들은 가서 기름을 다시 사서 오는 게 더 낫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련한 다섯 처녀는 마을로 내려가 기름을 사게 됩니다. 그러나 돌아와 보니 이미 신랑은 도착해서 들어가 잔치는 시작이 되었고 문은 굳게 닫혀버렸습니다. 자기들은 신부의 들러리라고 아무리 소리쳐봤지만 아무리 문을 두드려봤지만 안에서는 너희들을 모른다는 거절의 목소리만 들리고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배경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왜 이렇게 비참한 지경, 미련한 5명의 처녀들이 왜 쫓겨나는 이러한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왜 쫓겨났어요? 등불은 준비했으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준비해야 했던 기름은 뭐를 의미할까요?
일단 표면적으로 보면요, 그들이 준비해야 했던 기름은 감람나무에서 추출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이 사용하는 올리브 기름입니다. 올리브 기름. 그런데 이 기름은요, 물론 등급에 따라서겠지만 등불을 밝히는 데에도 쓰이기도 하고 병을 치료하는 데 쓰이기도 하고 또는 좋은 것들은 따로 모아다가 귀한 손님이 집에 오면 머리에 부어서 머리에 발라주는 데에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생활에 꼭 필요한 기름이기도 하고 가정과 국가에 있어서도 중요한 수입원인 올리브 기름입니다. 그래서 이 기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성경학자들은 등을 믿음이라고 말하고 기름을 선한 행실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성령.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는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것은 무엇이다, 이것은 무엇이다, 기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다 라고 말하는 성경학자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기름을 뭐로 보는 게 좋을까요? 물론 기름을 선한 행실로 보는 것도 좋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것도 좋습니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더 정확한 것은요, 기름을 뭐로 보는 게 좋은가? 아무 것으로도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기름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비유, 이 비유가 집중하고 있는 것이 기름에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포인트를 기름에다 두고 지금 비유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어디에다 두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준비에다 두고 있어요. 준비에다가. 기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함에 집중하고 계신다고요. 그러므로 이 기름은 단지 준비해야 할 어떤 품목이지 기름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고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물론 기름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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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로 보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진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포인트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기름을 아무 것으로도 보지 않는 것, 그 기름 자체로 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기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에 집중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요. 그렇다면 집중하고 계시는 준비해야 했다라는 이 준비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준비는 언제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시행하기 전에 준비하는 거예요. 무언가를 해야 되는 그날이 되면 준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행 가는 사람이 아무것도 준비 안 했다가 여행 가가지고 아이고 양말 없네 양말 사러 가고, 아이고 바지 없네 바지 사러 가고, 아이고 안경 없네 안경 사러 가면 여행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여행하는 게 아니라 뭐 사러 다니는 것밖에, 기본 물품 사러 다니는 것밖에 안 될 거라고요. 항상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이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합니다. 불가능합니다. 용병하는 날이 되어서는 절대로 양병하지 못합니다. 양병이 되어 있어야 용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준비한다는 말을 또 다른 의미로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는가? 우리가 읽은 본문 마지막인 마태복음 25장 13절에 보면 깨어있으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올 그때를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뭐 하라고요? 깨어있으라 라는 말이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준비해라 이 말입니다. 그때를 준비하라. 그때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뭐하라? 준비해라. 뭐하라? 깨어있으라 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깨어있으라 라는 말은 늘 자지 말고 1년 365일 하루 24시간 눈 뜨고 있어라 라는 말이 아니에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깨어있으라 라는 말은 잠을 자지 말라 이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옛날 우리 권사님들 보면 예수님이 깨어있으라 그래가지고 늘 뭐예요? 저녁 되면 보따리 싸서 교회 가셔가지고 막 철야기도 하신다고. 그래도 그분들의 기도 때문에 한국 교회가 이만큼 튼튼하게 자란 것은 맞아요. 그러나 그 의미 자체는 조금 잘못 생각한 수도 있다. 깨어있으라 한다고 해서 늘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깨어있으라는 말은 뭘까요? 영적으로 깨어있으라 이 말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민감하라 이 말이에요. 민감함으로 깨어있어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라는 말입니다. 오늘 비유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신랑은 늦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처녀들이 잠에 빠진 것처럼 잠에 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잠에 빠졌는가라는 것이 아니라 오셨을 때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한 거라.
자, 그렇다면 준비한다는 것, 깨어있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님이 오실 그때를 맞이하기 위해서 너희들은 깨어있어 준비하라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오늘 말씀하는 이 본문, 아니 마태복음 24장 25장에 쭉 이어서 하시는 말씀의 포인트는 뭘까요? 깨어있으라 준비하라가 포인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도대체 뭐를 의미할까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의 본분에 맞는 합당한 행동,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한다고 해서 하루에 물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좋은 것이지만 이것을 안 하면 마치 큰일 날 것처럼 죽는 것처럼 꼭 어떻게 몇 시간 이상 기도해야 돼. 그것을 정하는 것이 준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기도를 등한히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준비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준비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돼. 또 어떤 분들은 성경을 읽고 성경 연구하고 설교 준비하는 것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목사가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성경을 안 읽고 설교 준비 안 하면 그거는 목사도 아니야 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물론 설교를 그렇게 준비하는 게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라고요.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자의 올바른 삶은 준비한다는 것은 뭐라고요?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거라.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은 뭘까요? 그것을 우리가 2020년 한 해 동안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하나하나 알아갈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다음 주나 이렇게 이어서 말씀 함께 나눌 것이 우리 2020년 표어처럼 하나님이 나를 빚으시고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나를 내어드리면서 먼저 우리의 모든 권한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것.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세세하게 그렇게 우리가 2020년 한 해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통하여 함께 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세세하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전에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하나님의 구원 백성다운 삶이라는 그 단어만 들어도 아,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다 인지하고 알 수 있어요.
알고 계시는 그 삶, 알고는 있으나 지키기 어려운 그 삶, 그것을 다시 뒤집어서 살아가기로 노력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는 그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인지, 그것을 늘 고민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며 나의 그 삶을 통하여 이 땅을 하나님 나라 이루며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노력하는 그것, 이게 바로 깨어있는 거라고요. 깨어있는 거라고 해가지고 자지 않고 늘 기도하는 것만이 깨어있는 게 아니라고요. 뭐 열심히 열심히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것만이 깨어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올바르게 살아가기를 늘 고민하며 다짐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힘쓰는 삶, 이게 바로 깨어있는 거라고요. 그런 사람이 많아지면 이 땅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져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고요. 또한 그렇게 깨어있는 자는 뭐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준비하는 그 자는 주님이 오실 그때 뭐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은혜. 다시 말하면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 준비하지 않고 가벼이 여기는 자들은 결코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어느 군부대에 오랫동안 복무를 했던 한 군인 목사님이 최전방에서 군목 생활을 하던 중에 시간을 내어서 벌을 쳐서 꿀을 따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전방이다 보니 꿀이 얼마나 잘 됐겠어요? 얼마나 양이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해에는 양이 너무나 많아서 모든 부대의 군인들에게 광고를 했답니다. 누구든지 땀을, 그릇을 준비해가지고 오면 꿀을 마음껏 주겠다. 그랬더니 어떤 병사는요, 시간이 그 약속한 날짜가 되니 그때 돼가지고는 막 그릇 없나 찾다가 옆에 누가 먹다가 버려놓은 박카스병을 대강 이렇게 헹궈가지고 박카스병을 들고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또 의무병에 있었는지 링거병을 막 헹궈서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군인이 먹는 밥그릇을 가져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군인이 먹는 물통을 가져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다란 양동이를 들고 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 가가지고 이 군목 목사님이 가지고 온 그릇에다가 꿀을 이렇게 나누어 줬습니다. 박카스병을 가지고 온 사람은 박카스병만큼, 링거병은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는 약이 담겨 있었던 거기 때문에 꿀을 담아도 먹지 못할 거야 하고 돌려보내고, 수통을 가지고 온 사람은 그만큼, 밥통을 가지고 온 사람은 그만큼, 양동이를 가지고 온 사람은 꿀을 만 양동이 담아줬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더니 부대에 소문이 났어요. 무슨 소문이 났을까요?
아, 군목 목사님 안 좋은 사람이야. 그 사람들이 왜 그랬더니, 아, 꿀을 해가지고는 공평하게 나누어 주질 않아. 아, 목사님 나쁜 사람이야. 어떤 사람은 많이 주고 어떤 사람은 조금 주고, 아, 공평하지 않아 라는 이상한 소문이 들렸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 소문을 듣고 뭐라고 했겠습니까? 허허, 나는 준비해온 대로 준 것뿐인데 라는 한마디를 하고는 그쳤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알고 준비한 자는 많이 누릴 수 있고, 깨닫지 못하여 늦게 준비한 자는 조금밖에 누리지 못하고, 그날에 아예 진짜 꿀 주겠나 싶어서 안 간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꿀 한 방울도 못 얻어먹었다. 준비하여 그것에 대하여 인지하고 깨닫고 믿고 준비한 사람은 자기 혼자 먹고도 막 남아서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을 만큼의 풍족한 꿀을 얻어갔다. 인지하고 깨닫고 믿고 준비하는 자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 사실일까요? 거짓말일까요? 사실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진짜라는 것을 인지하고 깨닫고 믿고 뭐 해야 한다고요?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준비한다는 말은 뭐라고요? 깨어있는다는 말인데, 깨어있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라고요? 그리스도인다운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깨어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준비하는 것이요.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들을 뿐 아니라 진짜 우리가 볼 수 있을 그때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우리는 기쁨으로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 2020년 한 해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듣기 위하여 날마다 깨어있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